할까? A N 쓰고 이 에이 엠 마이너스 일 빼기 오 이렇게, 그지?
네.
그래서 뺐어. 뺐더니 뭐가 됐어? 에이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엠이 되고 이걸 이로 묶어서 에이엠 빼기 에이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쓴다 그랬지, 그지?
네.
자, 이런 수열 구할 때는 첫 번째 항하고 두 번째 항을 반드시 구해줘야 돼. 자, 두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해? 여기다 일 대입하면 돼, 얘네다가. 에이 투는 이 곱하기 에이 원이 일이야. 빼기 오야. 마이너스 얼마니? 삼이지, 그지?
네.
자, 얘에서 얘를 뺀 거야. 얘에서 얘를 뺀 게 비 원이 되는 거야. 첫 번째야. 마이너스 사네, 그지? 얘가?
네.
그래서 얘를 뭐로 놓으라고? 비엔으로 놓으라 그랬어. 얘는 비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지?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이 수열이 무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야. 이씩 곱한 거지, 그지? 초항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다, 그지?
네.
얘가?
네.
자, 이런 수열, 요렇게 된 수열, 이런 수열을 이렇게 쓰는 거야. 에이엔 플러스 일은 피에이엔 플러스 큐의 형태의 수열이야. 알았어? 오케이?
네.
자, 이런 수열은, 이런 수열은, 이런 수열은 에이엔을 이렇게 구한다 이거야. 에이 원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에이엔이 얼마야? 에이엔이? 에이 원이 얼마라 그랬어? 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자, 초항이 얼마야? 마이너스 사야. 그리고 공비가 이니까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쓰면 돼. 오케이?
네.
음, 일반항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아까 십 항까지 구하는 건 너무 많아. 근데 여긴 지금 몇 항까지만 구하는 거야? 네 번째 항까지만 구하는 거야. 알았어? 네 번째 항까지 구하는데 이렇게 쓸 필요는 없다 이거야. 그냥 하나씩 대입하면 네 번째 금방 나와. 알았어?
네.
근데 여기다 그냥 해보는 거야. 여기 그럼 삼이 되는 거야. 사 빼기니까. 자, 일 더하기 이렇게. 자, 공비가 이야. 이 빼기 일분의 초항이 마이너스 사야. 그지?
네.
그리고 이의 몇 제곱? 사까지니까 네 번째 항, 그지?
네.
예. 항의 개수가 몇 개야 여기? 세 개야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자리라 했잖아, 그지?
네.
빼기 얼마? 일 이렇게 쓰면 얼마니 이게? 마이너스 이십육 나오겠네. 그지? 응?
네.
계산하면 얘가 얼마야 이게? 칠이잖아.
팔, 칠, 네.
칠, 사, 이십팔. 그지? 어, 이십팔이니까 이십칠 되겠지, 그지?
칠.
오케이?
네.
자, 이제 그냥 네 번째 항까지니까 그냥 구할 거야, 이제부터. 네 번째 항까지니까. 자, 봐. 첫 번째 항이 얼마야? 이 번은 일이야. 그 다음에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의 n제곱 곱하기 에이엔 그랬어. 자, n에다가 일 집어넣어봐. 에이투지?
네.
n에다가 일 집어넣었어. 얘 일이야. 그럼 얘 이지, 그지?
네.
n에다가 이 집어넣어봐. 에이삼이지, 그지? 오케이?
네.
n에다 이 집어넣으면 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에이투야. 오케이?
네.
이 집어넣은 거니까. 에이투가 얘니까 이야. 그럼 얘는 얼마야? 팔이야, 그지? n에다가 삼 집어넣어봐. 그러면 에이사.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이에 n에다가 삼 집어넣은 거하고 에이삼 팔 곱하라 이거지. 육십사가 답이네, 그럼. 오케이? 됐지?
네.
이게 끝이야. 그냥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원래 이렇게 구하는 거야. 자, 에이원이 얼마야? 이야. 에이엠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얼마? n 더 빼기 이야. 그지? 자, n에다가 일 집어넣어봐. 얼마야? 에이이지.
네.
n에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지.
네.
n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얘는 일이야.
네.
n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에이삼이야. 에이삼은 에이이 집어넣은 거니까 일이야. 이 집어넣은 거지, 그지?
네.
영이야. 그럼 얘는 얼마야? 다시 일이야, 그지? 삼 집어넣으면 에이사 나오겠지, 그지?
네.
일 집어넣고 여기다 얘 에이삼이 일이었으니까 아, 일이네. 답은 얼마야? 이야, 그냥, 그지?
네.
오케이? 음, 끝이야. 자, 사 번 무슨 수열이라고?
등차.
등차수열. 왜? 왜?
어, 저 나란히 알아서
그 다음 항에서 그 전항을 뺐더니, 야, 이게 다음 항이잖아.
영 이 아니라 네.
그 전항이고, 그지? 뺐더니 계속 사가 나온다는 얘기야. n에다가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사 에이 사.
사 빼기 삼이 사야. 그 다음 항에서 그 전항을 뺐더니, 그지?
네.
그럼 다 된 거야. 이게 공차를 얘기하는 거야. 그걸 알아야 돼. 알았어?
네.
공차. 그러면 일반항이 다 나왔지. 자, 공차가 사니까 사엔 빼기 이. 초항이 이가 나오려면, 그지?
네.
네 번째 항으로 했으니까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에이사는 얼마야? 사, 사, 십육에서 십사지 뭐, 그지?
네.
첫 번째 항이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에이엠 플러스 일이 뭐라고? 이에이엔. 이거 무슨 수열?
등비.
등비수열. 왜? 그 전항에다가 뭘 곱했어?
이.
이를 곱했더니 그 다음 항이 됐다 이런 얘기지, 그지?
네.
자, 요걸 이렇게 쓸 수 있어. 등비수열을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어. 그 다음에 나오는 항을 그 전항으로 나눴더니 이가 된다 이렇게 써도 돼.
똑같잖아. 그지?
네.
등비수열을 뜻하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초항이 얼마야? 사분의 일이야. 공비가 이야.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쓰면 되죠. 그지?
네.
에이 사 구하라 했으니까 에이 사는 사분의 일에다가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팔 나오네. 사 빼기 일은 삼이니까. 그지?
네.
답은 이네. 오케이?
네.
하는 김에 그냥 쭉 하자. 남아.